I would rather let this go
나이스. 아, 까비. 유미 잡았으면 이거 이제도 잡았다. 오, 야, 너무 센데?
than to bring it up again.
아! 야!
그래서 이 판은 감전 들고 갑시다.
살살 하라고 친구.
야, 이 판은 진짜 무조건 이겨보자. 내가 무슨 일이 있어도 이 판은 이겨볼게. 팀원들이 못하는 거 감당하고도 이겨볼게요. 다행히 이 판은 카사딘 같은 챔피언이 없어서 다 반반이다. 유리하면 우리 팀이 더 유리했지 딱 반반인 것 같아요.
복수할 시간이.
소환사의 협곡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.
자, 강의 영상 찍어보도록 합시다.
미니언 생성까지 30초 남았습니다.
자, 오늘 강의할 챔피언은 그레이브즈 정글이고요.
몸 좀 사려.
구간은 다이아 1에서 다이아 2 사이입니다. 일단 요판 같은 경우에는 상대팀이 물몸이 많아서 감전을 들게 됐는데, 최근에 제가 상대 정글이 조금 말랑말랑한 뭐 앨리스나 탈리아 뭐 이런 사일러스나 에코 이런 애들 상대로는 감전이 좀 많이 좋더라고요. 그래서 상대 정글이 물몸일 경우에는 감전을 좀 들고 있습니다.
미니언들이 생성되었습니다. 퍼스트 블러드. 소환사 한 명이 게임을 종료했습니다.
일단은 저희 팀 에코가 튕긴 것 같긴 한데 계속 게임을 진행해 보도록 할게요.
뭐 좋은 생각이라도 있어.
일단 솔레드하고 상대 블루 쪽으로 이 판은 동선을 들어갈 것 같아요.
소환사가 다시 연결되었습니다.
이게 솔레드를 하는 이유는 우리 팀 top이 leash를 하게 될 경우에는 라인이 늦게 가서 상대팀보다 푸시가 느려질 경우가 있거든요. 그렇게 되면은 이제 그러니까 제가 들어가 싸울 때 상대팀이 먼저 오겠죠. 그렇기 때문에 솔레드를 하고 상대 블루 쪽 카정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.
담배
미드는 또 에코 키아나 구도가 뭐 라인만 얘가 좀 이상하게 치는 거 아니면은 제가 알기로는 에코가 좀 푸시가 잘 되는 편이에요. 일단 2렙 카정 해주면서 저쪽 블루 쪽 캠프 가보도록 할게요. 그리고 감전 그레이브즈 같은 경우에는 암살 능력이나 1대1 교전에서도 되게 좋기 때문에 좀 데미지 센 거를 원하시는 분들은 요런 추천드릴게요.
아, 재밌어.
보시면은 저희 팀 top이 leash를 안 해서 라인을 밀어주고 있죠. 만약에 leash를 했으면은 또 다른 경우가 나왔을 수도 있습니다.
아군이 당했습니다.
마자는 소리.
아군이 당했습니다.
자, 이 상태로 저희 팀 블루 쪽 캠프 가보도록 할게요.
달려볼까?
물고기.
나이스. 이건 사일러스가 좀 던졌죠? 보시면은 방금 감전 딜 보셨죠? 생각보다 데미지가 되게 셉니다. 미드 쪽 압박하면서 요판은 쌍바에게 보도록 할게요. 일단은 아래쪽 바에게부터 먼저 먹도록 하겠습니다. 여기서 윗바에게를 안 가는 이유는 윗바에게 같은 경우에는 top이 주도권이 있기 때문에 싸움이 나면은 바로 먹을 수 있거든요.
아군이 당했습니다.
주도권이 사라졌네요 갑자기. 이 상태로 미드 가로질러서 윗바에게 가보도록 합시다.
아군이 당했습니다.
싸움 잘
에코 텔이라서 여기까지만 할게요. 이거는 원래 미드 백업을 안 봐줬으면 쌍바에게가 무조건 됐는데 아쉽네요.
피 흘릴 시간은
다시 파밍해주도록 합시다. 동선이 좀 꼬이긴 했는데 괜찮아요. 제가 움직이는 데에는 캠프가 다 있기 때문에 만약에 캠프가 레이스랑 뭐 작골이 없었다 그러면은 좀 동선이 많이 꼬여서 손해였는데 어디로 가도 캠프가 있어서
없는 골목이
동선 낭비는 없을 것 같습니다. 캠프 먹으면서 천천히 성장하도록 할게요. 여기서는 갱각 안 보고 그냥 정비할 겁니다. 아래캠 먹으러 갈게요. No die. I can carry.
골치 아프구만.
진짜 안 죽으면 캐리할 것 같은데?
장난칠 시간 없어.
자, 이제 아래쪽 캠프 나왔기 때문에 아래쪽 캠프 먹어주도록 합시다. 블루 쪽 캠프 먹으면서 bottom 갱각 한번 봐주도록 할게요.
더러운 물고기.
Bottom이 이번에 저희 팀 쓰레쉬가 점화 있어서 할만할 것 같습니다. 나이스. 요거는 백업 안 가도 잡았죠?
엄청날 수 없나?
이러면은 미드 쪽 같이 가줘야 됩니다.
야, 걔 6인데? 친구야? 어? 와, 이건 얘가 E를 너무 잘 썼다. 까비. 이거 미드라인 같이 밀어주고 밑바위에 가도록 합시다.
점점
키아나 궁극기 빠져서 웬만하면 싸움은 이길 것 같아요.
수할 시간.
이거 에코가 궁극기가 있어가지고 안 죽을 것 같긴 한데 잡으면 되겠습니다, 아마.
처치했습니다.
제가 궁극기 맞췄으면은 사일러스 잡았는데 그래도 플래시 뽑고 top 잡은 거라 나쁘진 않네요. 모데카이저가 궁극기가 있어서 앞무빙은 절대 못 썼습니다. 플래시도 못 쓰고. <clears throat> 일단 레드 쪽 캠프 다 먹고 정비 한번 해줄게요.
덤벼봐.
베이스까지만 먹고 정비해주도록 합시다.
좀 간지러운데.
근데 나 레넥톤으로 이거 신발 먼저 가는 애 나 처음 보네? 좀 딜이 나올라나? 자, 일단 캠프는 아래쪽에 두 개가 있지만 top이 지금 노궁이고 전령이 있기 때문에 윗동선 타줬어요. top 갱각 한번 봅시다. <clears throat> 노궁이라 지금 턴에는 잡을 것 같아요. 나이스. 빨간색 스마 돌면은 키아나한테는 안 죽을 것 같기 때문에 전령 그냥 씁시다. 지금 제가 top을 잡아놨기 때문에 모데 노궁 타이밍에 잡은 거여서 전령도 이어서 먹을 것 같네요.
끝났나?
자, 여기서 다시 작골 쪽 간 다음에 전령기한 하고 bottom 쪽 봐주도록 합시다.
적을 처치했습니다.
레이스까지만 먹어야겠다. 톱날 단검이 포션 팔아도 조금 잘, 그러니까 애매하게 좀 안 나오기 때문에 레이스까지만 먹고 갈게요.
여자는 사이다. 골치 아프구만.
자, 이제 아래쪽 캠프 나왔기 때문에 아래쪽 캠프 돌면서 용 쪽으로 가주도록 합시다.
벌써 더 재밌어.
<clears throat> 상대가 제가 전령 먹을 때 용을 안 챙겼기 때문에 용은 공짜인 것 같아요, 거의. 아, 나 이거 9레벨이라 먹고 싶긴 한데 미드가 많이 못 커서 그냥 줄게요. 핑크가 있으면은 키아나 암살각 같은 거 보는데 핑크가 없어서
미쳐 날뛰고 있습니다. 제압되었습니다.
bottom 쪽 빼고 갑시다. 일단 사일러스 조금 깔끔하게 죽이진 못했지만 잡아서 다행이네요.
쉴 시간도 없어.
이거 텔 왜 탔지?
장난칠 시간 없어.
까비. 일단 용 챙겨줍시다. 정글 잡았으니까.
적을 처치했습니다.
아, 이거는 살 수가 없다. 미안해. 그래도 좀 킬교환 나오면은 나쁘진 않을 것 같아요.
아군이 더블
빼는 식으로.
나이스. 나이스. 좋아요.
살살 하라고 치.
아군이 당했습니다.
방금 한타는 모데카이저가 플래시까지 쓰고 들어오는 바람에 뭐 살기가 조금 힘들긴 했습니다. 전령은 시간이 돼서 여기에 뿌려주도록 합시다. 이렇게 하고 저는 상대 블루 쪽 카정 한번 가볼게요. 모데 노궁이라 싸우면 이깁니다.
복수할 시간이군.
포탑 방패가 사라집니다.
이거는 세트까지 왔구나. 미안. 파밍을 아예 안하네. 나이스. 살면 됐다.
적을 처치했습니다.
나이스. 미드가 좀 많이 잘해준다. 블루값 야무지게 하는구만.
덤벼봐.
자, 일단 방금 같은 상황 같은 경우에는 제가 견적 자체를
좀 사려.
모데카이저만, 노궁인 모데카이저만 오는 걸로 생각을 해서 좀 싸움을 했었는데, 세트까지 와서 좀 안 좋은 상황이 열렸네요. 그래도 뭐 캠프도 먹고 그 이후에 bottom 쪽에서나 미드 쪽에서 이득을 받았기 때문에 나쁘진 않은 것 같습니다. 성장 계속 해주고, 이거는 감전 룬을 들었을 때는 극방감 가는 게 좋아요. 불클 이런 거 가면 안 됩니다. 그냥 요요모 드락사르 밤끝 그거 막 이런 식으로 가셔야 돼요.
좋은 생각이라도 있어.
그래야 효율이 좀 잘 나와서.
적을 처치했습니다.
나이스. 근데 얘 궁이 있어서
아군이 당했습니다. 적을 처치했습니다.
나이스. 다행히 저는 안 데려갔네요. 저 데려갔으면 저도 잡았을 텐데.
잡아놓은 물고기.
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.
계속 파밍 해줍시다.
미드랑 정글이 양쪽 다 성장을 되게 잘했기 때문에
좋은 것 같나?
포탑을 파괴했습니다. 아군이 당했습니다. 적 더블 킬.
나이스.
적을 처치했습니다.
잡아서 나쁘지 않습니다. 블루 에코 주고 저는 위캠프 챙기도록 할게요. 미드라인 한 라인만 같이 밀어줍시다.
미친 것 같나?
이렇게 먹고 위캠프 챙겨주도록 할게요.
끝이야.
이제 용이 나오기 때문에 작골까지만 먹고 용 준비해주도록 합시다.
하자는 소리.
바로 치지는 않겠지? 얘네도 시야 없어서, 아니, 바에게 먹혀있어가지고 바로는 못 칠텐데. 자, 이제 용 쪽 가서 용싸움 해보도록 합시다.
피 흘릴 시간도
모데카이저 궁극기랑 키아나 궁만 생각하면 될 것 같아요.
장난칠 시간 없어.
시야 지워주고 미드 라인 쪽 보면서 천천히 각 볼게요.
아군이 당했습니다.
키아나 잡아주고 천천히 앞에부터.
포탑을 파괴했습니다. 아군이 당했습니다. 학살 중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.
용을 챙겨야 되는데 잡은 것 같은데 저거?
할 시간에
유평. 아, 나이스.
미쳐 날뛰고 있습니다.
이대로 용 챙겨줍시다. 방금 3이라 잡는 거 보신 분들 그니까 보신 분들은 데미지 아마 놀라셨을 거예요. 이게 드락사르랑 Q 데미지랑 같이 들어가서 좀 쉽게 잡았습니다.
남은 캠프 먹고 용싸움도 이겼으니까 정비 한번 해주도록 할게요.
난 물고기지. 덤벼봐.
감전이 좀 딜이 좀 많이 세서 좋은 편이긴 합니다. 이제 남은 캠프 다시 먹고 전령 쪽으로 움직여 줄게요. 에코만 좀 기다리면 될 것 같습니다. 한타 때는 모데카이저 궁만 생각하고.
전장의
나이스. 사일러스가 정신을 못 차렸네요. 저한테 몇 대를 맞아야 차릴지 모르겠는데.
도저히 막을 수
나이스. 이대로 미드 쪽 쭉 한번 가볼게요.
포탑을 파괴했습니다. 포탑을 파괴했습니다.
싸움 자체는 모데카이저 때문에 앞으로 가면 안 됩니다. 궁 빠질 때까지. 나이스. 더는 하면 안 돼. 아니, 끝났나? 제가 mana가 없어서 여기까지만 해야 될 것 같아요.
적의 억제기를 파괴했습니다.
라인도 애초에 지워지기 때문에 텔포 있어서 여기까지만 하겠습니다. 상대 정글 카정하고
몸 좀 사려.
남은 캠프 챙기고 정비한 다음에 바론 쪽 가겠습니다. 근데 이템이면은 난입이어도 센데 이제 좀 시너지가 잘 나오는 편이긴 해요. 감전을 들면은 일단 상대 정글 솔킬 따는 게 너무 쉬워. 딜이 세니까 이게. 그거만 한 번에 뽑읍시다.
마자는 소리.
자, 이제 캠프 먹으면서 바론 쪽 가도록 할게요.
장난칠 시간 없어.
지금은 모데카이저가 저 방으로 데려가도 제가 이길 것 같아요. 데미지가 워낙 세기 때문에 빨간색 스마 들고 들어가면은 이길 것 같습니다.
피 흘릴 시간도 없어.
포탑을 파괴했습니다.
모데카이저 피 다 빼서 이거는 쭉 합시다. 미드 라인도 들어가고 top wave 오고 있기 때문에 쭉 가볼게요.
포탑을 파괴했습니다. 포탑을 파괴했습니다.
계속 합시다. 에코 텔 있어서 쭉 해도 될 것 같아요, 제 생각에. 여기까지 천천히 하면 돼요. 다시 에코가 라인 올 때까지만 바론. 예, 근데 바론을 제가 치기 싫었던 이유가 이게 스틸각이 나오긴 하거든요. 상대가 막으러 오면은 모데카이저 궁 저한테 쓰고. 일단 가봅시다. 일단 상대 안 보이는 거 보니까 막으러 오는 거 같긴 하죠. 용 갔나? 나이스. 이대로 용까지 가줍시다.
전장의 지배자.
좋아요. 지금 게임 끝내러 가도 되긴 하지만 변수 없이 게임을 하려면은 용 챙겨줍시다.
뛰어봐.
이러고 정비한 다음에 미드 갈게요. 이번에 플래시 있으니까 내가 좀 보여줄게. 데미지 얼마나 나오는지.
좀 사려.
아마 키아나는 Q평에 죽을걸 아마? 키아나 Q평에 죽고 나머지 애들 그냥 풀콤 넣으면 다 one shot 나겠다. 이번에 미드 가서 데미지 한번 실험해봅시다. 나이스.
까비. 감전 있었으면은 저거 잡았어요, 세나. 아까 말했다시피 모데카이저 이기죠.
전장
템이 잘 나와서
포탑을 파괴했습니다. 적을 처치했습니다.
나이스. 아무튼 뭐 감전 거부는 요런식으로 좀 데미지가 세니까
포탑을 파괴했습니다.
좀 데미지 센 거 원하시는 분들은 쓰셔도 될 것 같아요.
소환사 한 명의 게임을 종료했습니다.
나이스.
소환사 한 명.